현재 대한민국 경제 상황이 점점 심각해지는 상황입니다. 증시와 환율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는데요. 안 그래도 서민 경제가 어렵다고 평가되는 시점인데 더욱 어려워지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이런 상황에 모든 시민에게 재난지원금을 주는 지자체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재난지원금은 아시다시피 코로나 시국에 많은 지자체가 시행했던 정책입니다. 시간이 많이 지난 지금은 이제 재난지원금을 주는 곳은 없는데요. 이번에 12월 23일부터 재난지원금을 주는 지자체가 생겼다고 해서 관련 소식 전해드리고요. 해당 내용 말씀드리고 2025년 65세 이상 교통비 지원금 주는 곳, 버스 무료, 택시비 지원 등 정부 지자체 지원 총정리한 내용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12월 23일부터 전북 정읍시는 모든 시민에게 1인당 30만원씩 선물카드로 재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지난달 30일 기준 주민등록상 정읍시에 거주하는 모든 시민에게 지급한다고 하니 약 10만 명 이상의 주민들이 받을 수 있을 예정입니다. 해당 지원금은 2015년 5월 31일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에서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느덧 2025년도가 성큼 다가왔는데요. 오늘은 내년부터 노인교통비, 버스, 택시, 지하철 등 무료 또는 지원해주는 전국 지자체 지역들도 말씀드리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65세 이상이면 전국 공통으로 받을 수 있는 정부의 노인교통비 지원 혜택도 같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만 65세 이상 노인교통비 지원, 기차, 지하철 등 전국 공통 혜택 10가지 정리를 해드릴 테니 이걸 꼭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 내년부터 지원되는 노인버스 택시비 무료 지원 지자체 전국 시도군 총정리해 드릴 거고요. 현재 노인버스비 무료 지원해주는 곳도 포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노인이 받을 수 있는 교통비 20에서 50% 지원해주는 최신 정부 정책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노인 버스비 지원을 못 받는 지역분들도 받을 수 있는 정책이니 만약 지자체에 버스비 지원이 없다면 이걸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025년 바뀌는 노인정책도 같이 정리를 해봤으니 꼭 끝까지 중요한 내용이니 끝까지 봐보시고요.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시고 바로 보러 가시죠. 먼저 65세 이상 노인교통비 지원 전국 공통 혜택입니다. 일단 만 65세 이상이 되시면 아시다시피 지하철이 무료입니다. 따라서 신분증을 가지고 지하철역으로 가시면 전국 지하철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일회용 회수권을 발급해서 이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지하철이 있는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이라면 각 지역별로 어르신 우대 교통카드가 있는데요. 이 교통카드를 발급해서 이용하면 매번 회수권을 발급해야 하는 불편함도 줄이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GTX 30% 요금 할인이 있습니다.
올해 개통한 GTX-A 노선의 경우 당초 경로 할인은 없을 거라 예상이 되었지만 개통 후 경로 할인 30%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GTX-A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로 수서 동탄 구간 급행철도고요. 원래라면 버스로는 1시간 15분이 걸리던 구간을 이 급행철도를 타면 약 20분 만에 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빨리 이동하고 싶은 어르신이면 급행철도 경로 할인을 꼭 받으셔야 하는데요. 기본 운임 수서 동탄 요금 기준 4,450원이지만 만 65세 이상 노인분들은 30% 할인되어 2,950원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용 구간에 따라 요금은 달라질 수가 있고요. 30% 할인된다는 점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 65세 이상이시면 설, 추석, 명절 KTX SRT 승차권 예매 시 하루 먼저, 즉 1일 먼저 예매가 가능합니다. 이 혜택 모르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설, 추석, 명절 승차권은 미리 공지가 되어서 예매가 가능한데요. 일찍 예매를 하더라도 정말 예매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만 65세 이상 어르신이면 하루 먼저 예약이 가능한 혜택이 있다는 걸 제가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KTX의 지난 설 명절 공지사항을 보시면 만 65세 이상이시면 일반 승객보다 하루 먼저 수월하게 기차 예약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SRT도 마찬가지로 하루 먼저 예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화 예매도 가능하니 앞으로 명절에는 이런 노인 우대 정책을 이용해서 예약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녀분들께도 이 사실 알려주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만 65세 이상이면 각 지자체에서 버스와 택시비 등 교통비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2022년도부터 올해까지 수십 개의 지자체가 현재 버스 또는 택시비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노인교통비 지원 지자체는 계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화면에 현재 노인교통비를 지원해주는 곳들을 제가 조사한 선에서 띄워놓을 텐데요. 일단 화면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본인이 사시는 곳에 이런 노인교통비 정책이 있는지 한 번 정도 알아보셔서 있다면 꼭 이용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지원을 안 해주는 곳들도 있고 각 지자체별로 지원 연령과 혜택이 다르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2024년 1월 27일부터는 서울시의 기후동행카드 정책이 시작됩니다. 월 62,000원을 내면은 해당 월에는 서울시내 전철, 서울시 면허 시내버스, 마을버스, 리버버스를 무제한으로 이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추가금을 내면 따릉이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다만 이용 구간이 서울 시내에서만 이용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국내선 항공료 10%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아나 대한항공 기준 10% 항공료 할인이 국내선에 한해서 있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요. 근데 요새는 인터넷 예매가 저렴한 편이라서 저가 항공사나 인터넷 예매가 더 저렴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이 혜택은 급하게 현장 예매하실 때 유용할 듯 합니다. 바닷길도 할인이 되는데요. 국내 여객선을 이용하면 20% 할인을 받을 수가 있고요. 65세 이상은 공항철도 급행열차 할인이 있습니다. 인천공항과 서울역을 빠르게 가는 급행열차가 있는데요.
이 열차는 일반 성인은 1만 1,000원인데 비해서 어르신은 8,000원에 예약이 가능합니다. 급행열차는 서울역에서 비행기 탑승 수속도 가능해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캐리어나 짐이 있다면 수화물도 서울역에서 미리 보내고 가볍게 인천공항까지 이동할 수 있어서 어르신분들에게 정말 좋습니다. 사전 출국 심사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빠른 수속과 빠른 이동을 원하시면 정말 편한 서비스인데 어르신들은 이렇게 할인까지 해주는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있는 분들은 일반 열차를 이용하셔도 좋은데요. 아시다시피 일반 열차 같은 경우, 즉 지하철의 경우 공항까지 무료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대신 짐을 가져가셔야 하고요. 조금 천천히, 이 급행열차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이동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무료라는 게 장점이겠죠. 그리고 65세 이상이면 KTX, SRT, ITX 새마을호, 무궁화호, 누리호 열차는 30% 할인이 가능합니다. 다만 평일만 적용이 가능하고 주말에는 할인이 안 됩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기차를 타실 때는 신분증 지참하셔서 탑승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2025년 노인교통비 지원, 택시, 버스비 지원해주는 지자체들과 현재 노인버스비를 지원해주는 지자체들 전국 시도군 정리 내용입니다. 경주시의 경우 내년부터 70세 이상 시민이면 연간 16만원까지 택시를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현재도 있는 혜택인데 택시비 지원금을 더 늘린다고 하고요. 이를 사용한 돈은 12,000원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택시카드의 경우 주민센터에 가셔서 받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주시는 내년 하반기부터 70세 이상 노인 시내버스 무료를 시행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시기가 나오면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한번 해주시고요. 제주도는 현재 버스 택시비 지원을 해주고 있는데요. 읍면지역 65세 이상 거주 어르신은 버스 무료, 택시비 지원을 둘 다 받을 수 있고요. 동지역 거주 어르신은 70세 이상부터 버스 무료 택시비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택시비 지원은 하루 2회까지 최대 1만 5천원 지원, 연간 16만 8천원까지 지원이 되고요. 버스는 교통복지카드 받으시면 그냥 무료로 타실 수가 있습니다. 교통복지카드는 신분증 지참해서 가까운 농협 영업점을 방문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광주광역시는 내년 1월부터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버스비 50% 환급 제도를 실시합니다. 단 KPS 카드를 발급하셔서 등록 후 이용하셔야 하는데요. 매월 15회 이상 대중교통 이용 시 환급이 됩니다. KPS 관련 궁금하신 내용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경남은 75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버스 무료, 배싹도 무료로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만 KPS를 가입하고 등록을 하셔야 하는데요. 월 1회 이상만 버스비를 사용하셔도 환급이 된다고 하니 경남 어르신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창원시도 1월 1일부터 75세 이상 시내버스 전면 무료가 되는데요. 경남과 똑같이 KPS 카드를 발급하시고 등록한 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주민센터 가면 도와준다고 하네요.
울산은 75세 이상 어르신분들의 경우 내년 하반기부터 시내버스 요금이 무료가 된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울산 시내버스 관련 혜택 문의가 꽤 있었는데요. 조금은 희망적인 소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구체적인 시기가 나오면 다시 말씀드리고요. 거창군은 70세 이상 주민에게 11월부터 농어촌 버스 무료를 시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버스 무료 혜택은 아니지만 성남시는 65세 이상 운전면허 반납 시 정기예금 0.2% 우대금리를 제공한다고 하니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서울시 강남구는 9월 2일부터 만 65세 이상 모든 노인에게 버스요금 지원사업 접수를 시작합니다. 시내버스, 마을버스 이용요금 실비 지원을 하고요. 분기별 어르신 6만원, 청소년 4만원, 어린이 2만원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온라인 신청, 오프라인 신청이 가능하고요. 9월 한 달은 출생연도 끝자리별 5부제로 나눠서 운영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암군은 9월 1일부터 군내버스 전면 무료화되었습니다. 따라서 영암군 어르신분들은 참고하셔서 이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울산은 75세 이상 노인에게 내년 하반기부터 시내버스 요금을 무료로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김천시는 70세 이상 노인에게 내년 하반기 버스 무료 정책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운전면허증을 반납하면 50만 원을 지급하는 정책을 추진하는 곳도 있는데요. 바로 울주군인데요. 시행된다면 면허 반납 정책 시행 지자체 중 가장 많이 주는 곳일 듯 하네요. 경남의 경우 언론에 따르면 어르신 등 교통약자를 대상으로 한 대중교통비 무료화 방안을 검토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요 내용 경남 어르신분들 한번 앞으로 지켜보셔야 할 듯 싶고요. 시흥시는 65세 이상 버스 지원 사업 관련 보도가 있었는데요. 구체적인 시행 시기 등이 나오지 않아서 조금 기다려 보셔야 할 듯 하고요. 세종시의 경우 기존 무상버스 계획을 없애고 이응패스를 신설해서 70세 이상에게는 월 5만원 정도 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이응패스를 무료로 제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9월달 도입 예정이라고 하네요. 평택시는 내년부터 70세 이상 어르신 무상교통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경북 또한 내년부터 70세 이상 어르신 시내버스 무료 추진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창원은 75세 이상 버스 월 8회 무료 혜택을 내년부터는 월 횟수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게 한다고 합니다. 서울시 중구는 현재 버스비, 택시비 지원을 65세 이상 분들에게 월 3만원씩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신청은 주민센터나 온라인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남시는 65세 이상 국가유공자 택시비를 75% 지원합니다. 1회 이용 최대 15,000원까지 매달 10회 지원을 하고요. 추가로 성남시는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버스 요금을 연간 최대 23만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인천 강화군은 현재 70세 이상 어르신에게 연간 최대 18만원 버스 이용요금을 지원을 합니다. 신청은 거주지 읍면사무소에 방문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경기 안양시는 70세 이상 어르신 교통비를 연 최대 16만원 지원합니다. 안양거주 70세 이상 어르신이 G패스 카드로 안양시를 경유하는 마을버스, 시내버스, 광역버스를 이용하는 경우 사용한 교통비를 계좌로 돌려주는 방식입니다. 신청은 관내 농협, 축협에서 가능합니다.
여주시 또한 7월부터 70세 이상 주민에게 연 16만원 버스 이용료를 지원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서울 동작구는 만 65세 이상 취약계층 노인에게 연 12만원 택시비를 지원합니다. 어르신 행복 콜택시 사업이라고 하고요. 신청 대상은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자, 재가급여 수급자 등이 된다고 하네요. 군포시는 70세 이상 어르신 버스비를 연간 16만원 지원하는데요. 신청을 농협에서 받고 있다고 합니다. 출생 연도에 따라 신청 가능 일자가 다르니 지정 일자에 신분증 G패스카드, 농협통장 지참해서 지역 내 농축협에서 교통비 지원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버스 이용을 하면 이용 금액만큼 환급을 해주고요. 분기별 최대 4만원, 연 16만원 지원받습니다. 인제군은 65세 이상 주민에게 1월 중순부터 시내버스 무료 교통카드를 지급합니다. 즉 버스비가 무료라는 건데요. 이 카드를 받으면 매월 30회 시내버스가 무료라고 합니다. 신청 방법은 읍면 행정복지센터 가셔서 어르신 복지교통카드 발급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장, 반장에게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영암군은 군내버스가 무료라고 하니 참고를 해주시고요. 2022년도부터 올해까지 수십 개의 지자체가 현재 버스 또는 택시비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이러한 노인교통비 지원 지자체는 계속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화면에 현재 노인교통비를 지원해주는 곳들을 제가 조사한 선에서 띄워놓을 텐데요. 일단 화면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본인이 사시는 곳에 이런 노인교통비 정책이 있는지 한 번 정도 알아보셔서 있다면 꼭 이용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지원을 안 해주는 곳들도 있고 각 지자체별로 지원 연령과 혜택이 다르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현재 K패스라고 버스비 등 교통비 20%에서 53% 환급되는 전국민 교통비 정부 지원 정책이 5월 1일에 시작이 되었는데요. 기초수급 차상위 등 저소득 어르신은 53% 교통비 환급 정책이 있으니 요거 꼭 활용을 하시고요. 인천의 경우는 만 65세 이상이면 환급이 30%가 된다고 하니 어르신분들은 참고하셔서 요거 K패스 가입하셔서 이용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는 지역이 노인버스비, 교통비 지원을 하고 있는지 도저히 모르시겠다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내가 사는 지역과 노인버스비 시행 여부를 문의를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025년 바뀌는 노인정책 10가지입니다. 이것까지 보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노인 전용 평생교육 바우처가 신설됩니다. 연 35만원 교육을 받을 수 있는 바우처라고 보시면 됩니다. 8,000명까지 지원을 해준다고 하는데요. 이 바우처 나오면 바로 영상으로 만들어 말씀드릴 테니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고령자 복지주택이 3,000호까지 확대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월 3만원에서 5만원대에 고령자 전용 임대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는 노인우대 정책인데요. 원래는 매년 1,000호씩 늘리던 것을 3,000호까지 확대한다고 하니 내년에는 고령자 복지주택을 한번 신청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노인 일자리가 110만 개로 확대됩니다. 노인 일자리는 어르신분들의 소득을 증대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일자리로 정말 강력 추천하는데요. 내년에는 일자리가 더 늘어난다니 꼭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집 일정이 11월 말 또는 12월 초에 올라오니 제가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활근로 인원이 확대되고 급여 또한 3.7% 인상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탈수급을 하면 최대 150만 원의 자활성공금이 신설됩니다. 그리고 환경 민감계층에게 환경보건이용권을 1인 연 10만 원 지급하는 정책이 새로 생겼습니다. 수급자, 차상위 중 어린이, 노인, 임산부 1만 명 대상으로 지원하고요. 환경성 질환을 치료하는데 쓸 수 있는 지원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소득 근로자의 생활안정자금 지원도 3.6만 명으로 확대됩니다. 생활안정자금은 1인당 최대 2천만 원까지 융자할 수 있는 정책입니다. 또한 통합문화이용권이 14만 원으로 인상됩니다. 문화누리카드라고도 불리는데요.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영화를 보거나 문화예술, 여행, 체육활동에 쓸 수 있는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대주택이 확대됩니다. 정부는 역대 최대 25만 호 공공주택을 공급해서 서민 주거 안정을 지원한다고 하니 내년에 임대주택 신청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생계급여가 4인 가구 기준 183만 원에서 195만 원으로 약 11만 원 정도 오를 예정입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부양의무자 예외 적용 기준 완화로 3만 가구가 생계급여를 더 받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부양의무자 예외 적용 소득이 1억 3천만 원으로 확대되고 재산은 12억 이하로 확대, 노인 근로소득공제가 플러스 20만 원으로 확대됩니다. 의료급여 또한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가 되어 3천 명 정도가 신규로 의료급여를 받을 수 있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의료급여, 생계급여 못 받으셨던 분들은 내년에는 지원 대상이 늘어나기에 꼭 재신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주거급여 수선 유지비가 대폭 인상되는데요. 쉽게 말해 주거급여를 받는 분들 중 자가주택의 경우 집 수리비가 지원되는데 대폭 인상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경보수는 590만 원, 중보수는 1,095만 원, 대보수는 1,601만 원으로 확대됩니다. 어르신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 추가로 기초연금이 단독 가구 약 34만 4천 원으로 월 지급액이 10,000원 정도 늘어납니다. 부부가구의 경우 계산을 해드리자면 34만 4천 원 곱하기 2명을 하면 68만 8천 원이고요. 여기에 부부감액 20%를 하면 내년 2025년에 부부가구 기초연금은 약 55만 원이 됩니다. 기초연금의 경우 여기서 약간의 조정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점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내년부터 바뀌는 노인교통비 정책, 노인 정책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항상 트렌드 라디오는 어르신분들을 위한 정책, 혜택 발굴에 힘쓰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주변에 공유 한 번만 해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